최근 3년간 강릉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매력적인 도시이다. 신이 내린 천혜의 자연과 미세먼지와 바이러스로부터의 청정지역. 2017년 올해의 관광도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빙상경기 유치. 2020년 소비자가 뽑은 영향력 있는 브랜드 대상. 그리고 2020년 관광 거점 도시. 이 모든 것이 강릉이 제일 매력적인 도시라고 말해준다. 강릉의 다양한 매력을 지닌 곳은 많지만 북쪽의 매력은 비교적 덜 알려져 있다. 그래서 앞으로 강릉을 여행할 사람들에게 강릉 북쪽의 매력을 느끼고 그곳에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 있도록 곳곳의 스팟을 소개하고자 한다. What you want to, what's your favorite color? What's your mama like? I wanna know, wanna know everything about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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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ll, tell me all about your dreams, what you wanna do, what you wanna see, where you destroy you really get to know you